오늘은 수성색연필로 튤립을 그려볼 건데요. 튤립은 꽃 중에서 단순한 형태지만 자세히 보면 꽃잎의 결과 방향이 보여요. 그 부분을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고요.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, 겹치는 부분들을 잘 표현하시면 조금 더 볼륨감 있게 그리실 수가 있어요. 꽃에 들어갈 색연필을, 줄기와 잎사귀에 들어갈 컬러는 우선 퍼티 지우개로요. 꽃 부분을 지워주세요. 색연필로 튤립을 그리기 전에 선이 가는 방향하고 결 방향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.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반을 자르셔갖고요. 결 가는 방향 쪽으로 우리가 이제 굴림 처리를 해줄 건데요. 이 형태대로. 이 뒤에는 그냥 이렇게 내려오셔도 되고요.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형태대로. 이 뒤에는 또 그냥 내려와도 되는데요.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렇게 굴림 처리해서 올라갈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서 굴림 처리 해서 왔다 갔다. 안에 있는 꽃잎들은요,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칠해도 상관이 없는데요. 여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결 중심을 잘 맞춰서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107번으로요. 좀 전에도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결을 그려 놓으세요. 반대편에도 그래서 이 줄 부분 있는 데부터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. 이 부분은 그냥 왔다 갔다 해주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 얘랑 얘랑 연결 연결. 반대편에도 같아요. 굴림 처리. 뒤집으셔서 이쪽 방향에서도 굴림 처리. 이렇게 하시고요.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이 안에는 그냥 칠해주세요. 일단 이 옆에 부분은 그냥 사선 방향으로요. 사선 긋기 하시면 돼요. 이 부분은 굴림 처리하시고요. 이 안에는 갈르셔갖고요. 이쪽 선대로 따갖고 올려주시고 반대쪽도 굴림 처리.
107번을 다 칠해줬는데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8번으로 그 다음 색을 넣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빛 방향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. 빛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쏟아지는 빛이라서요. 이 부분이 가장 밝겠고 이쪽이 어둡게 되겠죠. 그리고 꽃잎하고 맞닿는 이 부분은 약간 노란색을 남겨둬야 돼요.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는 흐리게 칠하세요. 반대편도 돌리셔서요. 이 부분 살짝 두고요. 이쪽 부분 다 똑같아요. 자, 여기는요. 여기까지는 가지 마시고 여기 약간 0.2cm 정도 앞쪽으로 나와서요. 굴림 처리해주세요. 그래서 연결, 연결. 이 밑에도 노란색을 좀 남기시고요. 여기는 이렇게 갈르셔서요. 여기도 사선 방향 쪽으로 이렇게 치세요. 그래서 여기는 왔다 갔다. 이 안에 있는 꽃잎 같은 경우에는요. 약간 C자 모양으로 요 줄, 두 줄을 남겨놓고요. 사선 방향으로 굴림 처리해주세요. 그리고 이 밑에까지 내려오지 않으셔도 돼요. 118번을 다 칠했는데요. 이번에는 219번으로 칠하시는데 아까 좀 전에 118번 칠한 것보다는 조금 뒤쪽으로 조금 더 진해져야 되겠죠? 118번이나 219번을 칠하다 보면 이 부분이 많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미리 170번으로 이 부분을 조금 칠해두는 게 나아요.
219번까지는 칠했는데요. 이제 이번엔 225번으로 진한 부분 칠할 텐데 이쪽 부분은 거의 많이 안 칠해줘도 되고요. 이 뒤에 있는 이 부분하고 여기 이런 부분들 조금 더 칠해볼게요. 이쪽하고요. 이렇게 칠해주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너무 이제 도드라지게 보이거든요. 이런 부분들을 다 똑같이 남겨놓지 말고요. 부분적으로 약간씩 지워주셔야 돼요. 자연스럽게. 이 부분도 좀 지우면 좋겠고요. 이 부분도 너무 지금 환해요. 살짝살짝 칠해갖고요. 이 부분이 선이 살아있으면 안 되고요. 없는 선도 있고 가다가 약간 없어지는 선도 있고 그러면 좋거든요. 그래서 살짝살짝 지우시면 돼요. 151번으로요. 진한 부분만 점 찍듯이 약간 마무리하고 밑에 줄기 할게요. 이 부분 줄기하고요. 여기 있는 조그만한 잎사귀만 일단 170번으로 칠해볼게요.
170번을 다 칠하고 났는데요. 이제 168번으로 칠해볼게요. 174번으로 이용해서 조금 진한 부분 칠해볼게요. 이 밑에 있는 잎사귀 같은 경우에는요, 168번으로 초보를 칠해보겠습니다. 칠하실 때는요, 여기 요 부분을 약간 0.1cm 정도 남겨놓고요, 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굴림 처리하시고요. 이런 부분들은 왔다 갔다. 이 끝에는 또 굴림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결 방향이 이렇게 가니까요. 그게 맞춰서 좀 칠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이 부분도 한번 당겨볼까요? 이렇게. 168번은요, 좀 가루 날림이 심해서 자주 털어주시면서 하시는 게 좋으세요. 그리고 자주 깎고, 아니면 나중에 이제 바닥에 그 제도 패드에서 붙어서 약간 티끌 모양처럼 나오거든요. 그래서 자주 털어주세요.
174번을 칠할 텐데요. 이 어두운 부분하고 이런 부분들 하고요. 이 부분에 약간 두고 칠하시는 게 좋으세요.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. 165번으로요. 약간 밝은 부분 표현해 줄게요. 그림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요, 초록색 계열이 다 비슷비슷해 보이고 이제 감이 안 오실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집에 있는 제도 패드가 있으시거나 스케치북이 있으면은요, 170번으로 3개를 다 이렇게 칠해 보세요. 좀 진하게 칠하시면 좋으세요. 밑에 있는 바닥 종이 색깔이 나오지 않도록요, 촘촘히 좀 칠해 놓으시는 게 나으세요. 자, 이렇게 170번으로 칠해 놓고요. 165번에다가 칠하시고 밑에는 174번. 자, 마지막에 173번을 칠하시고.
174번하고 173번 같은 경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이 부분이 조금 더 밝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칼라를 볼 때는요, 165번 쓸 때는 좀 밝게 표현할 때 잎사귀를 쓸 경우에 좀 많이 써주고요. 174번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그냥 쓸 수 있어요. 여기저기 아무데나. 그리고 173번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 시든 잎이나 약간 뒤에 잎들, 뒤쪽으로 밀리는 잎, 뒤쪽에 보이는 잎들을 칠할 때 우리가 많이 써요. 그러니까 가장 간단한 색깔들이니까요. 응용하셔서 쓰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. 이 부분 어두운 부분이니까요. 이쪽 부분을 좀 칠해주면 좋으세요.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여기도 해주시면 좋아요. 자, 이렇게 칠하고 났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하얗게 남거든요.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두지 마시고 이제 좀 칠해 주셔야 돼요. 170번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다 흐리게 좀 칠해 보세요. 더 진하게 누르는 부분도 있고요. 이렇게 넘어가면서 약간만 칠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살짝 돌아가고요. 다른 이런 부분들은 다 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좀 칠해야겠다 하는 부분들은요, 더 이렇게 칠하셔도 돼요.